안녕하세요. 주은이의 미니어처. 오늘은 어 아니 오늘이 아니고 <laughs> 제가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넘은 것 같아요. 제가 미니어처 하느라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아직 씻지도 못하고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요. 암튼 오늘은 제가, 제가 만든 미니어처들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 알사탕을 만들 건데요. 알사탕 준비물 먼저 하겠습니다. 먼저 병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딨지? 플라스틱으로 해야 되나 폴리머로 해야 되나? 저는 폴리머 클레이 대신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딱딱하니까 좋잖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또 물감. 물감은 자기가 예쁜 색이요. 저는 요번에 이 레몬 옐로우와 화이트를 두 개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두 개 섞어서 어떻게 마, 어떻게 만드는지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만든 미니어처들 보고 가실게요. 첫 번째 떡볶이, 두 번째 아까 만들었던 레인보우, 아, 레인보우 케이크지만 지금 살짝 휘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포도 케이크 거예요. 이거는 출처가 없어요. 그냥 제가 만든 건데 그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 건데 화면이 잘 잠시만요. 끼고 해야 될 것 같다. 자, 보이시나요? 잠깐만, 이거 떡볶이 말고 떡볶이 빼고 이거예요. 초콜릿 너무 작죠? 그리고 헉! 미쳤어 미쳤어. 피자 아니, 아니지, 데코레이션 샌드위치. 그 다음에 아까 만드는 아 이건 참 아까 만드는 똑같아요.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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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스 케이크? 몰라요. 아무튼 포도 케이크라고 부르죠. 이거는 어, 접시를 직접 만들어서 수제 접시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도너츠를 만들었죠.
그 다음 라임 케이크예요. 처음에 이게 실패작인데요. 잘 안 나오죠. 이것도 수제 접시로 만든 거고요. 이 떡볶이가 가장 잘한 것 같아요. 저는 이 레진이 엄청 잘 마르고 접시까지 제가 꼼꼼히 아주 확실하게 사고 딱 맞잖아요, 떡볶이에다가. 그래서 제가 이 접시를 산 것 같아요. 자, 암튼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부터는 알사탕 만드는 방법 달려라 치킨님이 알려주신 건데요. 저는 설탕, 그, 설탕 표현제가 없어요. 그, 없어가지고 제가 너무 급하게 미니어처를 또 다른 거를 또 다이소에서 사느라 다이소나 다른 데에서 사고 그, 그 다른 데에서 문구점이나 그런 데에서도 사는데 솔직히 말해서 <clears throat> 이거는 달려라 치킨, 아니, 달려라 치킨님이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알사탕 만드는 방법을 잘 몰랐는데 달려라 치킨님께서 이렇게 많이 해주셔서 제가 좋아요를 엄청 많이 누르려고 했는데 한 번밖에 못 눌러주더라고요. 그래서 딱 한 번 누르고, 그리고 저녁이 빨리 돼가지고 노래는 안 틀을게요. 그리고 설탕 표현제는 없이 갈게요. 초보자들을 위해서. 아무튼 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를 꺼내주세요. 한 요 정도 크기만큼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의외로 손이 작아서. 그리고 색깔을 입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골랐던 저는 레몬, 옐로우, 그리고 화이트를 사용할 건데요. 여러분은 아무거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색깔 섞고 오겠습니다. 네, 다시 왔습니다. 색깔을 이렇게 입히고 나서는 이제 아주 중요한 일이 남았는데요. 진짜 목소리가 상태가 안 좋을 거예요. 너무, 너무 좀, 너무 살짝 그래요. <laughs> 그, 이번에는 통이 저희가 너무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통을, 통에 대해서 살짝 이렇게 크게 만들 계획이에요. 살짝 이렇게 크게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알을 동그랗게 말아주신 다음에 이게 다 굳어, 굳고 나서 유광 바니쉬를 발라줘야 돼요. 제가 설탕 표현제가 없어서 너무 좀 허전하죠. 그래서 알사탕으로 만들려고요. 달려라 치킨님께서 또 두 개를 만드셨다고 그래서 봤더니 화면에서는 제 눈에서는 알사탕밖에 눈에 안 들어왔어요. 그 뭐랄까 설탕 표현제가 들어간 그 사탕은 솔직히 좀 엄청 달아 보였는데 그 줄무늬가 있는 것을 보니까 아우 정말 먹고 싶더라고요. 역시 맛있게 만드는 거는 달려라 치킨님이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전 지금 알사탕, 알사탕? 달, 달려라 치킨님께서 만드신 알사탕을 만들고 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노란색만 사용해서 그렇지 제가 어, 노, 노, 노란색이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이상해가지고 아 어떡해. 제가 다음번에는 또 아주 재밌는 걸 올릴 거니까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를 꾹 누르시고 어, 아주 재밌는 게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고요. 이렇게 한 다섯 개 정도 만들어주신 다음에 좀 유광 바니쉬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유광 바니쉬를 사용하려면 근데 문제점이 하나가 있어요. 니스, 니스랑 똑같지 않나요? 근데 차원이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아직 그거에 대해 잘... 저는 지금 빙수 표현제랑 버터 표현제, 얼음 표현제, 폴리머 클레이, 그 다음에 그냥 노란색 클레이, 하티, 천사점토, 그리고 플라스틱 점토랑 목공풀이랑 버-, 그 샐러드 표현제, 쿠키, 아이스크림, 젤리 만들 때 사용하는 틀까지 있고요. 데코돌도 있고 토핑은 당연히 있고 계란 노른자, 얼음, 고기 스테이크, 크림, 면발이 있고요. 와인도 있고 그릇, 냄비, 우유마루랑 우유마루 녹기 전하고 토핑이 또 있어요. 제가 이것만 너무 많아가지고 어? 왜 안 되지? 안 되겠다. 그러면 제가 유광 바니쉬 대신 니스를 사용할 건데요. 유광 바니쉬가 니스인가요, 근데? 잘 모르겠지만 일단 니스를 사용할게요.
네, 이렇게 유광 바니쉬를 짜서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제가 유광 바니쉬 안에다가 지금 이 알사탕들을 넣고 할 겁니다. 일단 폴리머 클레이가 제가 조금 파란색밖에 없어서 너무 많이 써가지고 폴리머 클레이는 못 사용할 것 같고요. 나중에 아주 중요한, 중요한 날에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나서 핀셋으로 이렇게 저렇게 계속 굴러주면서 하시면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유광바니쉬 사탕일 거예요. 유광바니쉬 사탕이 될 거예요. 저는 노란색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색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적게 하는 거고요. 유광바니쉬는 이따가 더 많이 넣을 거고요. 그리고 나중에 잘 되면 제가 음, 제가 만든 것 중에서 좀 잘 만든 거를 올릴게요. 그러면 거기서 제가 갖고 싶은 거를 선택해 주시면 제가 올릴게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미니어처에 너무 빠져있어서 그저께는 새벽 두 시에 잤어요. 너무 웃기지 않나요? 암튼 이렇게 하고 유광 바니쉬를 말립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색깔 해보러 갈게요. 안녕. 자, 이렇게 다 색깔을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유광 바니쉬는 제가 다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한 두 개? 한, 어, 파랑색은 두 개, 이것도 두 개, 이것도 두 개, 모든 전체가 두 개라고 예상되지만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서 한 개로 다시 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말릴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아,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은데요. 한 삼십 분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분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 드디어 완성된 완성 작품입니다. 구경할게요. 이렇게 생겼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어, 어디 갔지? 잠시만요. 주은이의 미니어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